맞아. 저기서 떨어졌죠? 뭐 밟고 떨어졌지? 아, 저기 있다, 저기. 돌아서 갈까? 안 밟게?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지. 어? 대신 아무것도 없네? 낚였다. 카인. 카인의 평화. 아, 평온이네. 그냥. 떨어지지 말자. 음흠. 아까 여기 있었는데? 이쪽으로 갔나 보다.
Must be my imagination.
저장하고. 여기는 못 들어가나요? 안 된 것 같은데? 없어. 돌아가자. 음. 여기 나온다. 없군. 여기 나오나? 안 보이는구만.
Is someone there? Stay back. I don't want to attack you.
근처에 있어. 칼 꺼냈지? 아, 꺼내, 꺼내. 꺼내, 꺼내. 횃불 하나 챙기고 나중에 만들어야지. 음. 근처에 있다. 아깐 어디 있었지? 있었는데? 한 마리가 더.
Stay away.
여기 있다.
I'm sorry. This isn't what I want.
음.
I don't want to do this. I don't have any choice. I'm sorry. I'm sorry. This isn't what I want.
방어해.
I'm sorry.
맞고.
This isn't what I want.
맞고. 죽어! 음. 어, 이건 뭐지? 오, 너무 빨랐나? 됐어. 마법 혐오. 어, 이런 것도 있어? 삼십 초 동안 오십오 퍼센트? 챙겨보자. 만약에 나중에 동료가 법사면은 도움이 되겠죠? 리디아 나노네? 어, 씨, 막혔다. 여기가 길이 아닌데 그러면.
호호. 무조건 떨어져야 보다. 내려가 보죠. 음. 리디어 있지? 아, 회복도 진짜 오래 걸린다. 퍽을 찍고 말겠어. 내려가자. 여기서 떨어지죠? 슝! 와이파이가 약해서 튕깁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 어? 왜 이번에 열, 열린다? 음. 어디서 보십니까? 와이파이 약한, 지, 약한 지역이 어디야? 집 아닌가? 왜 이래 이거? 이제 배 안 아프니까 비빔면 먹어도 되겠죠? 나 같으면 조심하겠어. 하루만 더 조심하겠어. 밥을 드세요, 밥을. 면은 불안할 텐데 맵기도 하고. 비빔면이면 양념이 있으니까. 아, 이거 뭐야? 안 열려 왜? 이쪽 어딘데? 일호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음, 음. 쌀 씻기 귀찮으면 즉석밥이라도. 야, 이거 왜 못 찾냐? 약간 한 번 일단 오호, 이거 봐라. 나도 즉석밥 집에 없어 사실. 혼자 산다니까 혹시 있을까봐. 스쿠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좋다. 팔아버리자. 밥을 얼려둘걸. 그래도 역시 혼자 사는 요령이 있네. 밥도 얼려먹고. 이거 뭐지? 기묘한 보석. 소모? 소모가 뭐야? 뭐야 이거? 주문서가 아니네? 주문서인 줄 알았는데? 음... 날파리? 날라다니는 거? 이 녀석? 귀엽죠? 애완동물이야. 음... 돈 있나? 자수정. 어허.
저장 한번 하고. 아까 왜 그 할아버지가 안 보인다? 잡았나? 얘가 아닌데? 조수. 굉장히 많아. 감옥이네. 음흠. 우드 엘프. 방금 그 도둑 길드 퀘스트 걸요? 그 기묘한 보석이요? 바렌지아의 보석 아닙니까? 그게 도둑 길드인가? 이건 누구야? 브리튼. 종족별로 있네? 없네? 허허. 다 했나? 저장하자. 이건 뭐야? 어라? 똑같잖아. 뭐야 이거? 쓸모없이. こんばんは。はじめまして。私は임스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いらっしゃいませ。いただきます。 이 정도는 합니다. 아, 왜 그래. 고등학교 때 배웠으니까. 단검? 정광? 私は韓国のに年生です. 꼭 니넨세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배워서. 그 다음 몰라. 고이 때 배운 거라 니넨세이 데스야. 이 학년이라면서요, 그게. 모또 야메테? 모또 야메테는 뭐야? 네, 칸코쿠노. 섞여있나? 내가 지금 말한 게? 그럴 수도 있어요. 음... 많이 잊어버렸어. 오또상 이런 것도 알았는데. 오바상. 일본어. 일본어는 그래도 좀 쉬운 축에 속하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랑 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뭐니? 끝난 거니? 언제 잡았냐? 언제 잡았지? 곧 기묘하네. 언제 잡았냐? 아, 야구 동영상? 난 역시 야구가 또 일본어 배우기 좋지. 어, 이거 잠깐만. 개잖아, 개. 멍청아. 개를 죽이면 어떡해. 늑대를 죽였어야지.
아하, 개를 패 죽였네. 어이, 미안해라. 늑대인 줄 알았어. 깜깜해가지고. 어이, 저 개 동료인데 냅두면 아쉽네. 어, 근데 지난번에 법사할 때 강아지 동료 한번 써봤거든요. 엄청 시끄러. 엄청 짖어요. 어, 가끔 저렇게 공격받는 강아지들이 있어. 구해주면은 내 편이 될 수 있는데 날려버렸어. 음, 그때 장발장님 계셨었나? 안 계셨나? 던가드에서 강아지 한번 기른 적 있는데 안 봐서? 그럴 수 있어. 음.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직무유기? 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매니저라고 꼭 내 방송을 봐야 할 필요 없지. 가자, 가자. 어, 잠깐만. 배틀본 안 죽었네? 그때 죽었다 그러지 않았나, 누가? 밤 되면 꽤 깜깜해, 이 동네도. 음... 또 일거리 주겠죠? 어, 여기 있네, 마침.
Skjor says that I have... I expected no less of you. And once again, you have not disappointed.
백 골드. 일거리.
Skjor was looking for you earlier.
스코르?
No, no. He just... I don't like making him angry, but there is some work for you if you want it.
스코르가 어딨어? 스코르, 지하에 있네? 얘네들은 이렇게 일 층에 좋은 집이 있는데 왜 지하에 사는 거야? 음... 어딨어? 저쪽이다. 음... 자넨가? 스코... 자고 있네? 일어나봐.
There you are.
날 보고 싶다 그랬나?
I did. Your time, it seems, has come.
내 차례다. 무슨 뜻이야?
Last week, a scholar came to us. He said he knew where we could find another frag.
나온다. 우스라드.
He seemed a fool to me, but if he's right, the honor of the companions demand that we seek it out.
방패인 것 같은데? 우스라드 방패?
There's a fine line between respect and boot. We've decided this will be your trial.
이걸 잘하면 companion의 일원으로 인정하게 될 거야.
Do well, and you'll be... Farkas will be your shield sibling on this. He'll answer.
Try not to disappoint. Or to get him killed.
음... 알았어. 간다. 파르카스와 대화하기. 마침 내려와 있네. 잘 내려왔다.
I hope you've readied yourself. So I'm told. Let's see if you impress.
지금 내 형제인가? 얘가? 만납시다.
Don't delay, Shield Brother.
그게 어디지? 저 지하인가? 음... 저기 있다. 청소부의 돌무덤? 어디노? 여기 있다. 일본어? 나 일본어 시험 그래도 잘 봤는데 어떻게 다 까먹냐? 졸업했다고? 진짜 남는 건 인사말밖에 없네요. 나 식당 가서 이라샤이마세 하고 계산하면서 이타다키마스 하고 나왔는데 아무리 일본어 다 외워도 다 까먹어. 음. 어, 그때 회전초밥인가? 일본 가서 그거 뭐 먹었는데 친구들이랑 갔었거든요. 어, 들어가면서 내가 이라샤이마세 하고. <laughs> 근데 친구 중에 하나가 일본어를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래서 데려갔거든. 그래서 데려갔다니까 좀 미안하다. 음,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됐어. 그 친구 때문에. 근데 그 친구의 비웃음을 샀지. 이라샤이마세 이러고 들어간 다음에 계산할 때 이타다키마스 이러고 잘 먹었다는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는데. 어딘데? 게토 게토님 반갑습니다. 리아예요. 별로 안 머네. 여기서 가자. 엄청 창피해서 친구가. 네, 어서 오십시오 이러면서 들어갔어요. 근데 일본 가니까 고래와 아니 고래와래 고레데스 이것만 이것만 하면 다 되던데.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는 잘 먹겠습니다 아니에요? 근데 계산할 때 그 말을 했으니까 나올 때. 네, 잘 먹겠습니다 할걸요? 뭐야, 잘 못하는구만. 비스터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그 옷가게 가도 고레데스 고레데스 이것만 해도 어디 가도 다 되더라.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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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고래 엔 고래 이런 식으로 식당 가도 다 해줘. 그리고 그쪽은 뭐야, 자판기가 있으니까 찍어야 돼 그냥.
와, 근데 일본 안 간 지 진짜 오래됐다. 대학교 땐 그냥 조금만 싸도 돈 마서 갔다 오고 이랬는데. 고래? <laughs> 고래? 지금이 진짜 환율 싸다는데. 뭔 소리야? 곰탱인데? 곰탱이 소린데? 저기 있다. 곰팅? 곰팅? 그냥 곰이네? 오케이. 여자 출발. 난 뒤를 노린다. 비열하게. 음. 헤임마. 근데 그 외국어는 영어권 국가가 다 똑같아요. This one and this one and this one this one 이것만 이것만 하다가 다 끝나.
Is that one of the old ruins?
영어 실력이 필요 없어. 놀러 가는 거는.
We should keep moving.
된 건가? 돈 내야 되지 이거.
Until next time.
내려가자. 따라오겠지? 왠지 동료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여기는? 파르카스? 어, 희한하게 내려오네. 들어갑시다. 일본어 좋아할 때 막 Endless Love, Endless Love 맞나? X Japan 이런 노래? 그런 것도 공부하고 그랬는데. 도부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그, 아, 기억 안 난다. 부르라고 하니까. 영어만 기억나네. 일본인들이 하는 영어가 좀 특이해서.
Looks like someone's been digging here, and recently.
Until 이러면서. 어?
Tread light.
따라오네요. 얘도. 동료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어? 이쪽이다. 돈 바뀌었구만. 오케이. 레벨업. 아, 안되네. 조금 부족하네. 아쉽다. 이제 슬슬 헉이 아쉽네. 한계가.
음... 아, 맞다. 조만간 삼천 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티커가 꽤 모였더라. 많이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주셔서 음, 조만간 삼천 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일주일? 더럽게 비싸. 일정, 일주일 동안 하는 거.
Be careful around the burial stones. I don't want to haul you back.
나왔다. 어, 어쩐지 수상했어. 야야야야야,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아이, 더럽게 괜찮네. 저장하자. 난이도는 전설입니다. 음. 원래 전설 법사하다가 세이브 파일 날려먹고 전사로 바꿨습니다. 법사는 진짜 어려웠어. 왔어, 올랐어. 어디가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임마? <laughs> 어디까지 가? 아이, 저것도 큰일났다. 동료 불러오겠다.
I'm gonna kill you.
음... 죽어 임마. 문제는 인데 데려올 텐데 또. 에리슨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음... 하나 어디 갔어? 하나 어디 갔어? 하나 어디 갔어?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법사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환영이랑 같이 올렸어요. 환영 올리면 좀 낫더라고. 평온하고 그 격분이 효과가 굉장하더라고요. 격분 같은 격분 경우엔 상당히 좋았어. 뭐지? 이게 내 건가? 난 이거 버리고 이거 착용. 레벨업부터. 지구력, 지구력. 지금은 지구력 시대야. 뭐 올리지? 아, 뭐 올리지?
원래 회복 찍으려고 그랬는데 또 찍으려고 그러니까 아쉽네. 머리, 가슴, 손발에 중갑을 착용하면 방어 등급 이십오 퍼센트. 어? 이거다. 어울림. 동일한 종류의 중갑. 어? 세트 아이템? 철옹성. 중갑. 주먹, 이건 천천히 하고. 이쪽은 급하지 않네. 이쪽이 좀 더 좋네. 저 끝에 뭐지? 반사. 오, 반사. 잉여 아니야? 애매한데? 이거 올리면 이십오 퍼센트? 그래, 찍자. 덜 아픈 게 중요하지. Good. 갑시다. 어디야? 안내. 이쪽이야? 이쪽이야? 여기서 온 거 같은데? 여기서 온 거 같은데? 맞는데? 왜 이쪽으로 안내하지? 이게 아니잖아. 효과가 미미해요. 이 젠장. 불러오고 싶다. 그죠? 돌아가고 있어. 시체야, 시체. 아, 왜 두어분 갑옷 안 나오는 거야? 만들어야 되나? 여기다.
I've never seen anything quite like that.
뭐 없나? 어. 돈 냄새. 저기 뭐야? 마부 필요 없고. 여기 들어가면 왠지 갇히는 그거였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엔? 늑대인간 그거 아니야? 여기서? 맞네. 이봐. 이봐! 파르카스?
Now look what you've gotten yourself into. No worries, just sit tight. I'll find the release.
뒤에 왔다.
What was that?
It's time to die, dog. We knew you'd be coming. Your mistake, companion.
Which one is that?
Doesn't matter. He wears that armor, he dies.
Killing you will make for an excellent story.
None of you will be alive to tell it.
어, 어차피 늑인이나 뱀파이어는 할 생각 없습니다. 내 스타일 아니야.
Someone there.
음, 야, 잘 싸운다. 엄청 세? 후덜덜하네. 문 열어. 문 열어, 이 늑대야. 음, 음. 어? 은장검? 별로겠지?
I hope I didn't scare you.
야, 그거 보고 어떻게 겁을 안 먹어.
It's a blessing given to some of us. We can be... Oh no, only the... Eyes on the pr- We should keep moving. Still the Draugr to worry about.
야, 갑옷이 근데 돌아오긴 하네요. 희한하네. 아, 성장한테 좋구나, 저게. 은이라서. 언데드용이네? 완전 무섭지. 내가 이런 동굴에 같이 왔는데 갑자기 저러면 완전 쫄리지. 저 레버 뭐였지? 필요한 건가? 안 땡겼네? 레버 뭐냐? 문 닫는 건가? 고정이네? 뭐야 임마 이거. 실버핸드? 뭘 가져가요? 뭘 가져가서 팔아? 은제장검? 비싸서? 어, 비싸네. 어, 가져가도 되겠다. 돈이 좀 드네요. 백 원이야. 음, 팔아야겠다.
It's nothing.
죽으세요. 아줌마. 죽으세요.
I'll tear you to pieces.
아파 임마. 그렇게 때리면 아프지.
Mercy!
자비 좋아하네.
What are you doing?
어, 미안. 음, 특별한 게 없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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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 회복 퍽을 차라리 찍을 걸 그랬나? 이십오 퍼센트는 눈에 안 띄나? 중갑은? 음, 이거 뭐야? 별거 아니잖아. 근데 왜 그런 무시무시한 조직의 리더가 팔카스가 저 모양인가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리고 뭐하러 나랑 왔을까 그럼? 어, 리더는 아니죠. 이 사람 말고 다른 할아범 있잖아. 근데 그 할아범도 자기가 아니라는데? 진정한 리더는 누군지 모르겠어. 나한텐 사수 같은 거지, 사수. 에리소님, 리아입니다. 어서오세요. 이거 사이즈가 깨지는 거냐? 나올 것 같은데?
휴대폰이 죽었어? 여기 있네. 이거 나오겠네. 일어나. 일어나. 기상. 기상, 기상. 기상. 왜 자고 있으니까 이렇게 죽는 거 아니야. 음. 이것도야? 일어나. 아니네. 죽었네. 어딨어? 오크? 건방진 오크. 음. 어우, 활도 써? 쓰러지질 않아, 이거. 왜 이렇게 세?
What are you doing?
음.
Now you'll pay.
은신하고 때리세요? 은신? 근데, 아이, 불편한데? 은신하고 때리면?
Watch it.
쭈그리고 있어가지고 잘 안 때려져.
Watch it there, brother.
음.
Watch it there, brother.
빨리 잡아, 그냥. 잘 싸운다. 역시 오크야.
Puny, you're making me angry.
I'm on your side.
에이, 뭐, 도바키는 어디 가도 리더가 되죠. 좋았어. 비싸구만.
Now you'll pay.
암살자도 리더고, 하다못해 대학 총장도 내가 하잖아.
Are you prepared to die?
음.
Victory is
도둑도 리더, 암살자 리더, 여기도 리더. 다 할 수 있죠. 다 잡았나?